오랜만에 피씨방 밥 먹으러 오네. 밥 먹을 데가 없어서. 안녕하세요. 비회원인데 어떻게 해요?
무인 유튜브 하시면서.
네네. 아, 제가 하겠습니다. 비회원 요거 천 원치. 조용한 데 앉아야겠다. 와, 맛있는 거 많다. 오늘은 여러분들 김밥 천국에서 입국과 땅에서 자, 맛있게 먹으려면 일단 짜파게티, 짜피 이게 더 맛있겠다. 소떡소떡 갈비맛. 그래서 미숫가루 한번 먹어야겠다. 국물 떡볶이, 치즈 떡, 데리야끼 이만 사천 원이네. 아, 이 시간에 알바생분 원래 그 정산 시간이라고요? 죄송합니다. 배가 고파서 죄송해요. 아침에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일 분이거든요, 여러분들 아침. 어, 죄송합니다.
이게 여러 장이.
와, 포켓몬스터다. 이쁘다, 스티커.
어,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요.
제 건요?
네, 너무 예뻐요. 스티커 너무 예뻐요.
힘씁니다. 이거 저거, 어, 핸드폰에 붙일까?
뭐라고, 아프리카 보는 나 레전드라고, 피씨방에서. 할 게 없어요.
아, 진짜요?
게임을 안 좋아해요. 아, 배고프다. 밥 언제 오자. 밥 먹어야 되는데. 아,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아침부터. 와. 와, 감사합니다. 야. 한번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겠다. 좀 불었네. 음. 음. 와.
나머지 상품들도
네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미숫가루까지.
저희 결제 도와드릴까요?
아, 예, 예, 결제, 예. 잠시만요. 여기요, 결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어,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겁나 맛있네. 역행 키고 먹자고요? No, 안 돼요. 음. 음. 맛있다. 와, 반숙. 떡볶이. 치즈 양 봐봐. 떡볶이. 음. 근데 피씨방에서 여러분들 밥을 먹어도 뭐 하나 키고 먹어야 된대. 원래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밥 먹을 때는 여러분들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먹잖아. 내 유튜브 키까. 음, 원래 뭐 하나, 왜, 왜, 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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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질질. 미안해요. 음. 맛있네. 와, 아까 김밥 천국에서 까인 게 더 오히려 낫다. 와, 좀 불었나. 와, 단무지는 서비스예요. 공짜. 음. 닭꼬치까지. 음. 옛날에 피씨방에서는 진짜 여러분들 햄버거 그 천 원짜리 하나랑 신라면이랑 라면이랑 웰치스밖에 없었는데 진짜 와, 많이 발전했어. 음. 음.
게임을 안 좋아해서 옛날에도 피씨방 가면 친구들 게임하면은 몇 판 하고 저는 밥 먹었어요, 옆에서. 옛날에 끓여주는 라면 있잖아요. 어, 끓여주는 라면 한 세 개씩 먹었어. 음. 이게 친구들이랑 게임하면서 먹잖아. 금방 배고파져, 알죠? 솔직히 지금은 내가 막 이렇게 그냥 먹어서 금방 배가 찰 수 있는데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게임하면서 먹으면 한 세 시간 있으면 라면 진짜 세네 개랄까? 거기에 진짜 햄버거 두세 개. 공깃밥은 왜 나왔지? 음. 음. 와, 진짜 요즘 세대분들은 모릅니다. 삼, 사십 대들 알 거야. 어릴 때 그러면 안 됐는데 학교가 진짜 가기 싫어서 친구들이랑 피씨방에 있다가 저희는 시골이라 갖고 선생님들이 막 순회했단 말이야. 가끔씩 와서 걸렸는데 그때 라면은 먹고 있었거든. 걸려서 쫓겨나는 건데 바로 가야 되는데 선생님한테 <laughs> 오 분만 달라 해갖고 그거는 먹고 갔습니다. 이미 늦은 거. 음. 먹는 거 포기 못하지. 맞을 땐 맞더라도 먹을 건 먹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음.
좋으신 쌤이네 기다려달라 하는데 제 친구들 엉덩이 그 뭐지 박달나무로 세 방 맞을 때 저는 오 분 기다려달라 해서 여덟 대 맞았어요. 네. 좋으신 선생님이긴 한데 어, 일 분당, 일 분당 한 대 더 때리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아무리 맛있게 맛있는 게 있어도 여러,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먹던 그 맛은 안 나요. 그때 그 시절이 좋고 그때 친구들이랑 먹고 이러면서 맛있는 음식도 같이 먹어서 더 맛있었지. 지금은 혼자 가서 먹고 이러면은 그때 그 맛이 안 납니다. 근데 왜 이래 잘 먹냐고요?
선불 시간 칠 분 남았습니다.
근데 왜 이래 잘 먹냐고요? 먹을 때는 맛있게. 먹을 때는 맛있게 먹어야죠, 여러분들. 먹을 때 깨작깨작 먹는 거 별로예요. 먹을 땐 화끈하게. 맞잖아. 밥 먹으러 왔는데. 음? 음. 핫후라이드인가?
선불 시간 칠 분 남았습니다.
음. 아침밥 피씨방 메뉴 괜찮네. 근데 딱 진짜 눈치 보이는 거 알바분들한테 죄송해. 알바분들이 고생하시지 진짜. 음.
선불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선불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충분하게 먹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음.
디저트 없는가? 디저트 좀 먹고 싶은데. 일단 이거면 다 먹었거든요. 공깃밥 빼고.
선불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네네네. 디저트 좀 봐야겠다. 케이크 이런 건 없나? 망고 스무디 하나 먹을까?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도 많이 먹었다. 좀 뭐 아쉬운데. 아이, 됐다. 잘 먹었어요, 여러분들.